미야저일이야 <laughs> 좋아 저와 어와 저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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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이 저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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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이 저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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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와 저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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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얘는 잘 핀다, 쬐끔해갖고. 어, 아가, 근데 손이 너무 아플 것 같아. 왜 아프지? 살았죠? 이거야, 이거 아가. 그 다음에 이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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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얘 어떻게 저 꼴대로만 저렇게 잘 가니? 그러니까. 네, 어, 지금 대박인데? 진짜 신동이야. 아 큰일 났네. 언니 어. <laughs> 아침마다 이거 당분간 어. 이것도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, 그럴 판인데? 야, 완전 신동이다, 진짜. 거의 확률이 90%인데? 와, 어, 이건 너무 예쁜 거야. 나비야. <laughs> 어떡해요? 어떡해? 얘야 어떻게? 얘야 어떻게 진짜? 얘야 왜? 그게 마지막 하나만 아나 어, 미치겠다. <laughs> 어? 얘 어떻게 해? 대단 대단 자 이번에는 분홍색 완전 하나 빼고 다다 어. 다 성공이야. 똑똑이야 <laughs> 이거에... <laughs> 똑똑야 도꼬리. 괜찮아